또 캐치들이 저한테 그거 많이 물어보셨거든요. 크레페 먹을 때 그 사진 이거 초코 묻은 거냐고. 맞아요. 초코 묻은 거예요. 크레페를 제가 막 맛있게 먹고 여기만 묻은 게 아니라 그건 한 입 먹고 찍은 거잖아요. 내가 한 두 입 먹었는데 여기 묻을 정도면 내가 다 먹으면 얼마나 많이 묻어 있었겠어 입에. 난 몰랐어. 나 진짜 깔끔하게 먹는 스타일이라 생각해서. 근데 스텝 언니랑 같이 몇 명이서 이제 스티커 사진을 찍으러 갔어요. 그거 찍으러 가가지고 스티커 사진 막 찍고 있는데 그 일본 캐치를 본 거야. 그래서 아 감사해요 이러면서 이제 지금 여기서 지금 카운트다운 10, 9 이거 하고 있는데 캐치를 만나가지고 어떡해 이러면서 일단 잠시만요 이러면서 스티커 사진을 찍고 나왔는데 캐치가 계시 아 감사해요 뭐 알아주셨으니까 아 뭐 맞아요 맞아요 감사해요 그래서 뭐 일본 그거 화이팅하고 갔다 올게요 이렇게 하고 있었거든요. 이야기를 다 하고 막 생글생글 웃으면서 고마워요 이렇게 하고 잘가 이러고 갔단 말이야. 근데 끝나고 나니까 내가 이제 거울을 보는데 입에 여기가 초콜릿이 범벅이 돼가지고 어쩐지 그 캐치분이 약간 내가 이렇게 웃으면서 막 할 때마다 뭔가 어? 이런 표정으로 보시는 거야 나만. 그래서 나는 민망해가지고 어? 왜 나를 저런 표정으로 보이시지? 이러면서 더 막 생글생글 웃으면서 눈 엄청 마주치면서 여기 초코 이렇게 범벅인 줄도 모르고 고마워요 감사해요 조심히 가요 <laughs> 엄청 이러면서 이렇게 했는데 끝까지 좋아하는데 뭔가 의아한 표정을 지으시길래 왜 그러시지? 했는데 이렇게 초콜릿 립스틱처럼 입가랑 이렇게 다 묻어있고 여기도 묻혀져 있고 그랬다는 사실. 그러니까 왜 아무도 말 안 해줬어? 이러고 내가 멤버들한테 멤버들 이거 보라고 왜 아무도 말 안 해줬어? 했는데 어? 몰랐어요! 이래가지고 어떻게 모를 수 있어? 여기 이렇게 묻어있는데 입술을 잘 안 본 거야. 멤버들도 그냥 아 이러면서 막 정신없으니까 빨리 찍고 빨리 가야 되고 이러니까 그렇게 하나 못 봤던 거예요. 그랬답니다.